안녕하세요. 고덕신도시 정보를 전달하는 설록 유튜버입니다. 고덕국제신도시 A50블럭 모아 미래도파밀리에 단지가 현재 9월 30일부터 본격적으로 입주가 시작되었습니다. 기존 계약자들의 입주 지정기간은 25년 9월 30일부터 11월 30일까지입니다. 입주 첫날 미래도파밀리에 단지를 쭉 돌아보았는데요. 이사 차량이 많이 보이고 입주 지원센터는 입주증 발급으로 아주 붐비고 있었습니다. 여기 단지는 유치원, 초중고 모두 걸어 다닐 수 있는 안심 통학권 단지로 에듀타운 근린 상업지구 학원가가 가까이 붙어 있어 학부모들이 자녀교육에 최적화된 환경을 갖추고 있는 에듀타운 핫한 구역입니다. 그리고 근린 상업지구가 바로 코앞에 붙어 있어 주변 생활 편의시설도 잘 갖춰진 단지입니다. 고덕 미래도 파밀리에는 아직 회사 보유분 잔여 물량이 남아있어 분양받아 고덕에 진입할 좋은 기회로서 좀 더 상세한 정보 전해드리겠습니다. A50블럭 미래도 파밀리에 단지 개요 살펴보자면 지하 2층에서 지상 최고층 23층 10개 동 총 642세대로 주차대수는 981대로 넉넉한 편입니다. 전용 84A타입이 262세대, 전용 84B타입이 145세대, 전용 99타입이 235세대로 총 642세대로 입주 시기는 25년 9월 30일부터입니다. 모아 종합건설에서 지은 A50블럭 고덕 신도시 미래도 파밀리에 단지 쭉 돌아보다 보면 단지 조경이 전체적으로 적재적소에 크고 작은 다양한 수목들과 화초들이 짜임새 있게 심어져 있고 어린이 놀이터와 시원한 물놀이장, 분수광장 등도 잘 꾸며져 있어 앞마당 정원처럼 아늑한 단지의 조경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동간간격이 넓어 채광과 개방감이 뛰어나고 조망도 잘 나오는 편입니다. 모아 미래도 단지 조경 조금 더 구경해 보겠습니다.
What's up is down, what's left is right. Chasing stars and holding you. I can't see the end, but we'll see it through. Get on board. We're smiling on top of the world.
Dangerous times, don't fly too high. Be sure to keep the ground in sight. Fly forever if you keep it tight.
미래도 파밀리에 단지 입지적 특장점 살펴보면 25년 올해 3월 첫 개교한 한박초등학교 및 병설 유치원이 단지에서 도보로 다닐 수 있어 좋고, 또한 초등학교 옆에 중학교 부지가 있어 2027년에 중학교가 개교할 예정이며, 단지 부출입구 바로 건너편에 28년 개교 예정인 고등학교 부지가 있어 고덕 미래도 파밀리에 단지는 초중고를 모두 도보로 걸어 다닐 수 있는 학세권 단지이고, 또한 걸린 상업지구에 유명 학원가가 속속 형성되고 있어 말 그대로 엘리트 교육 특구라고 하겠습니다. 앞으로 학생 자녀를 두고 있는 학부모 가정이 실입주나 전월세로 많이 입주할 단지입니다. 여기 단지는 현재 회사 보유분 잔여 물량이 남아있어 자녀 세대를 전격적인 특별한 조건으로 분양을 받을 수 있습니다. 새로운 계약자들은 계약금 5%, 잔금유예 기간 2026년 5월 30일까지 적용이 되어서 부담금 없이 집을 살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습니다. A50블록 모아 미래도 단지는 부출입구 바로 건너편의 2단계 에듀타운에서는 가장 가까이에 2028년 3월에 고등학교가 개교할 예정이며, 단지가 위치한 고덕국제신도시 에듀타운은 글로벌 수준의 교육 인프라를 갖춘 교육 특화 구역을 조성 중에 있으며 고덕국제학교 등의 우수한 교육 환경이 조성될 예정입니다. 평택시는 올해 6월 미국 사립학교인 워싱턴주 타코마시 애니라이트 스쿨을 운영법인으로 최종 선정해 2028년 8월 개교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애니라이트 스쿨은 1884년 미국 워싱턴주 타코마에 설립된 유서 깊은 기숙형 사립학교로 졸업생의 30% 이상이 스탠퍼드, 프린스턴, MIT, 브라운 등 세계 100위권 명문대에 합격하는 등 탁월한 교육 성과를 내고는 명문 학교입니다. 이번 9월 22일 미국 현지 학교에서는 평택시와 미국 워싱턴주 타코마시 애니라이트 스쿨이 평택국제학교 설립 추진을 위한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행사에는 정장선 평택시장 및 시 관계자들과 현지 학교 이사장, 교장 및 학부모, 학생, 지역 인사 등이 참석해 국제학교 설립에 대한 뜨거운 관심이 쏠렸다고 합니다. 고덕국제학교는 총 사업비 2천억 원을 들여 고덕국제신도시 에듀타운 부지 내 2만여 평 규모로 학교 설립을 추진하며, 국제학교는 2,000명 정원의 유치원, 초, 중, 고 통합학교 형태로 운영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고덕국제학교 설립 추진 최신 소식과 고덕국제신도시 모아미래도 파밀리에 입주단지 쭉 둘러보았습니다. 설록 유튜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찾아뵙겠습니다.